오늘도 보급 따라 달립니다. 비켄디 보급 메타. 먼저 오신 팀이 계셨군요. 비켄디 보급은 저희 겁니다. 응급지혈 3개, 그로자 1개를 얻었습니다. 길리 슈트를 입고 계시는군요. 보급 영수증 확인 들어갑니다. 애답 소유권 양도받았습니다. 팀 방어구 정비까지 완료했습니다.
예.
명당 자리를 먼저 잡았어요. 노란 핑계 저기 있네요. 기절!
하나 기절.
맞고도 빼지 않는 테토 유저네요.
어,
괜찮아요. 응급지혈은 1초면 부활시킬 수 있어요. 마을 쪽에서 뛰어오는 적이 있네요. 그로자로 보내드리고 보급의 가호를 받고 치킨까지 왔어요.
나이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